그럴래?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무릎부터 꿇으면 어떡해. 나중에 뭐 하려고. 그럼 이건 실수일까 잘못일까? 이런 걸 잘못이라고 하는 거야, 스튜어디스 혜정아. 다 알면서 하는 거, 다치라고 하는 거, 네가 매일매일 나한테 한 거. 태세 전환 시도는 좋았는데 너무 일렀고 섣불렀어. 애초에 나는 너한테 뭘 받을 생각이 없거든, 혜정아. 돈이든 사과든 납작 기고 빌어도 보고 협박도 해봤으니까 다음 레퍼토리 해봐. 너 핸드폰 잃어버린 적 있지? 맞아. 네가 잃어버렸던 그 폰. 그러니 내가 너한테 대해서 지금 얼마나 많이 알고 있겠니, 혜정아. 지금부터 살 길은 딱 하나야. 네가 제일 잘하는 거. 그럼 네 예비 시어머니는 안 만날게.